모든 좋은 현장은 주차장이 찾아간다. Oh yeah! Oh yeah! 아, 너무 좋아.
힐스테이트 삼송 더카운티 주빛나 차장입니다. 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렇게 현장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현장 한번 보시죠. 관계자분들이 이렇게 안전수칙을 지키면서 저희 더카운티 열심히 잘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축대가 이렇게 있어서 한 이 미터 정도 높인 것 같습니다. 차가 이렇게 지나다녀도 어, 전혀 뭐 사생활 침해되지 않고 딱 좋은 높이로 저희, 어, 카운티가 위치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공릉천이 있어서 어, 지금 배산 임수의 자리를 가지고 있는데요. 뒤쪽으로는 뉴코리아cc 혹시 알고 계세요? 골프 치시는 분들은 너무 유명한 골프장이라서 잘 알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앞에는 공릉천 배산 임수의 완벽한 입지입니다.
사장님, 그럼 저희 여기에 몇 세대나 들어가는 건가요?
아, 네, 저희 진짜 딱 백칠 세대, 백칠 세대 특별한 분들만 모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모델하우스 오픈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런데 진짜 주말마다 고객님들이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어, 백칠 세대 금방 나갈 것 같아요. 타운하우스라고 하면은 보통 이렇게 산자락 언덕에 있어서 아이들 등하교 시킬 때 엄마 아빠들이 차량으로 보통 데려다 줘야 되잖아요. 근데 저희 더카운티 같은 경우는 어, 바로 앞에 신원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어린 자녀들이 있는 분이시라면 아이들, 어, 걱정하지 않으시고 걸어서 학교 다닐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가 붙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차량으로 가깝다는 걸까요?
네.
아니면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걸까요?
이백 미터 정도밖에 안 돼서 어린 자녀들 충분히 뭐 초등학교 저학년이라도 걸어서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초등학교 저학년들도 걸어서 다닐 수 있다고요?
네.
여기서 출발을 해볼까요?
네, 한번 걸어가 볼까요? 저희는 이렇게 아파트 단지를 끼고 있는 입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정문인 건가요?
네, 여기 정문이고 저희가 이제 주출입구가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어, 단지 세대수가 백칠 세대밖에 안 되더라도, 어, 주출입구가 두 개 있어서 편리하게 차로 들아, 드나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여기서 지금 초등학교까지 도보 뭐 오 분 정도 걸린다는 거죠?
네, 네, 도보로 오 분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 저희 이 앞동 단지는요, 초등학교하고 가장 가까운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조금 지대가 낮기는 하지만 그 앞으로 천이 있어서 또 좋은 이런 뷰가 나올 것 같고요. 또 어린 자녀가 있으시면은 저희가 지금 이렇게 권해드리는 동이기도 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타운하우스라고 하면은 도심 속하고는 좀 대체로 떨어져 있고 일부 편의시설 같은 경우는 내가 포기를 해야지만 들어갈 수 있- 있는 뭐 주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그냥 아파트 단지 한가운데 들어가 있는 도심 속 타운하우스네요.
네, 맞습니다. 저도 어린 자녀가 있는데요. 어, 통학 문제 때문에 타운하우스로 이사를 가지 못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어, 더카운티 같은 경우는 아파트 단지 내에 있는, 그리고 또, 어, 한적한 딱 맨 끝자락에 위치하고 있어서 어, 초등학교도 가깝죠. 그리고 신원동 중심 상가 쪽에서도 가까워서, 어, 편의시설이라든지 뭐, 어, 우리 뭐 또 밤에 뭔가 맛있는 걸 사 먹으러 가야 된다면 걸어서 갈 수 있을 정도로도 가까운 위치에 있어서 너무 편할 것 같아요. 이 타운하우스에 살게 되면.
차장님, 지금 여기가 신원초등학교인 거죠?
네, 맞습니다. 지금 진짜 딱 오 분 만에 도착했어요.
그러니까.
네, 그리고 학교 앞이라서 차들이 빨리 다닐 수 없기 때문에 안전상의 문제도 다 확보되고요. 네, 그리고 차 소리 시끄러울까 봐 걱정하실 것 같은데 전혀 그런 것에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짠! 와, 저희 차를 타고 한 칠 분 만에 벌써 스타필드에 도착했습니다. 스타필드에 오시면 아시죠? 외식, 문화, 또, 어, 영화도 같이 보실 수 있으시고요. 어, 이 스타필드가 저희 더 카운티에 이렇게 가까이 있다는 거 저희 정말 입지적으로 너무 멋진 점인 것 같습니다.
차장님, 그럼 스타필드가 저희 힐스테이트 삼송 더카운티 주변에 있다고 해서 저희 부동산에 가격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 있을까요?
요즘 보면은 지티엑스-A 효과나 어, 그리고 스타필드 효과라고 해서 이미 스타필드가 있음으로 해서 삼송에는 집값이 많이 뛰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어, 더카운티 칠 분 만에 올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또 충분히 이 가격이, 가격에 영향을 미치고 또 지티엑스-A가 또 개통이 되면 훨씬 더 저희 이 삼송은 가격이 두-, 좋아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삼송 더 카운티는 고양 삼송지구 십사 다시 일, 이, 십오 블록에 위치하고 있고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백칠 세대 공급되고 있습니다. 총 스물한 개 동으로 구성되는 블록형 단독주택입니다. 전세대 삼 계층 다락 구조로 설계되어 있고 남향 위주 배치로 채광과 통풍이 우수합니다. 세대별로 주차장, 다락, 테라스 등 제공으로 층별 공간 활용도가 우수합니다. 초중고를 품은 학세권, 청정공원을 품은 숲세권, 삼송 인프라를 도보로 누리는 슬세권, 교육, 교통, 편의시설 모두 갖춘 우수한 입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저희 힐스테이트 삼송 더카운티 약 삼백 미터 위치에 신원초등학교가 있어서 네, 아이들 도보로 학교 다닐 수 있는 정말 좋은 위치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에는 계절 창고, 어, 피트니스 센터, 육아센터 제공 등 부족함 없는 저희 특별한 상품입니다. 오늘 이렇게 더 카운티에 대해서 저와 같이 한번 쭉 둘러보셨는데요. 어떠셨어요? 저희 카운티 정말 매력 있는 상품이죠. 빨리 오셔야지 백칠 세대, 단 백칠 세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좋은 보금자리로 선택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준비했습니다. 어, 오시는 분들께는 제주도 여행 상품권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제일 좋은 건 프리미엄이죠. 저희 이 더카운티 선택하시면 프리미엄은 덤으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